안녕하세요, 성주입니다. 리키.
아, 그리고 이제 막내 라인 스타콜을 기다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아, 정말 줄을 섰어요.
네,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아주.
아, 저희가 왜 스타콜을 보내냐면요. 오늘의 주제는 시험기간.
아, 시험기간. 리큐!
네.
리큐 이제 시험 봐야죠.
아, 당연하죠. 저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저는 이번 시험 올백 나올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 그리고 또 우리 엔젤 분들도 분명히 올백 맞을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 보실 때 잘 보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실수는 절대
아, 네, 아니에요. 아, 실수는 안 돼요.
예, 안 됩니다.
있어서는 안 돼요.
아, 실수는 안 돼요.
그렇죠.
아, 우리 엔젤도 이런 식으로 잘 보고요.
네.
앞으로도 이제 시험 기간이 많을 텐데 긴장하지 말고 잘 푸시기 바랍니다.
우리 엔젤 여러분, 화이팅!
파이팅!
저희 막내 라인이 기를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. 아, 네.
아!
리키!
예, 였습니다.
Thank you!